선생님.
남공사도 귀엽다고 했는데.
아, 맞아, 봤어.
선생님, 저 진짜 궁금한 거 있는데 저 필터 뭐예요?
무슨 필터?
저 필터.
나도 몰라. 누가 그냥 갖다 버렸나 봐.
Wow.
자, 다음 해석하자. 자, 1번 customize. 이거는 개개인의 요구에 맞춘, 맞춤 제작한 이런 뜻이죠. Customize.
그렇구나.
오늘 시험에 나왔는데 맞추셨나요?
됐습니까?
자, good boy.
네?
Customize.
오.
자, 얘들아, 그러면 이거 동사로 바꾸면 customize.
그냥 ed를 빼요. ed가 아닌 d만 빼면 되구나.
자, 이제 2번 갈게. Contend. 주장하다, 다투다, 주장하다, 다투다. Contend.
Content. 시험에 나왔는데 틀렸습니다.
오케이. 3번 make for. 기여하다, make for. 기여하다.
Make
자, 같은 단어 뭐지, 얘들아?
Contain.
Contribute. 기여하다.
Con 네?
Contribute to 쓰면 되죠. 4번 drawback. 장점인가요? 단점인가요?
문제점.
그렇지. 같은 단어 뭐야?
Disadvantage.
Disadvantage.
또, 또, 또. Upside야, downside야?
Downside.
그렇지. Disadvantage. 그리고 downside. 나 벤자민 선생님 시간에 많이 조용해?
아니, 너무 네, 많이 조용해요.
소리가 안 나오잖아.
소리가 그
누가 대답해 그러면?
저요.
예요.
<laughs> 완전 MVP네 거기서.
근데 벤자민 쌤은 제가 대답하는 걸 저 아이가 대답하는 걸 싫어해요.
에이, 우리 그런 사람 아니야, 벤자민 선생님은.
하고
자, relevant 적절한, 관련 있는. 자, 그러면 요거 반의어 관련 없는 되려면 뭐야? 아, irrelevant. IR을 써준다고 했죠. R로 발음되는 경우에.
IR.
6번.
Instructional. 교육용의.
랄랄랄랄라.
라랄라랄라랄라라.
조용해. 자, instructional 교육용의.
Instruction.
자,
설명 지시.
아, 시끄러워.
내가 얘기할 때는 말하지 마. Instruction 설명 지시. 자, 그러면 여기서 동사는 instruct이었는데 instruct은
설명하다 지시하다.
그렇지. 지시하다, 가르치다.
제2의 이동윤.
우리 동윤이?
저 정도
동윤이가 누구예요?
자, 7번 corporation. 자, corporation은 기업이란 뜻이었죠. 자, 이거 기업의 되려면 corporate 이 아니고 corporation이었죠.
Corporational.
자, 그다음에 8번 할게요. Personal. Personal은 개인적인이란 뜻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할게요. 9번. 사생활 영어로 뭐였지, 얘들아?
Privacy.
Privacy예요.
Privacy.
주원아, 괜찮은데 볼륨 1로 좀 줄여주세요. 자, privacy의 형용사 형태 뭐지?
Private.
그렇지, private. 사적인, 개인적인.
선생님.
10번 누적 패킷 할 때 그 packet. 뭉치, 소포 이런 뜻이었고.
제가 싫어하는 거네요.
11번 선택하다가 opt. 배제하다는 opt out of.
Opt out of.
좋은 것 같아요.
Good job. 나도 좋은 것 같아. 딱 좋다, 주원아.
뭐가요?
지금 네 목소리 아주 중후하고 좋아.
아하.
자, 11번 다루다 처리하다 deal with.
Deal with.
그렇지. 13번 위반 영어로 뭐였지?
Violation.
그렇지. Violation. 이거의 동사형이 뭘까?
Violate.
그렇지. Violate 위반하다. 14번 able이 가능한. 그럼 disable은 불가능하게 하는 거, 못 쓰게 하는 거, 비활성하는 거. 자, 그러면 가능하게 되려면 Enable.
Enable.
자, 그러면 읽어보겠습니다. 주문 제작하는 customize.
Customize.
자, 다투다 contend.
Contend.
그다음에 해내다 make for.
Make for.
결점 drawback.
Drawback.
관련 있는 relevant.
Relevant.
수빈이가 읽고 있나요? 은유가 읽고 있나요? 의연이가 읽고 있나요?
안 읽고
안 읽고 있는 듯. 자, 교육용을 instructional.
Instructional.
자, 기업 corporation.
Corporation.
개인적인 personal.
Personal.
사생활 privacy.
Privacy.
자, 그 다음에 누적 packet.
Packet.
배제하다 opt out of.
Opt out of.
다루다 처리하다 deal with.
Deal with.
위반은 violation.
Violation.
불가능하게 하다 기능을 비활성하다 disable.
Disable.
Okay, quick time.
Teacher.
Yes.
수업 시간이다 수업 시간.
정소민, what happened?
학교에
정소민, what happened? 알려주는 거야, 우리 시윤이가?
알려주는 거 아니고 물어본 거예요.
우리 시윤이가 똑똑하긴 해.
어, 이세요.
조용.
아, 52번 해야겠다.
51번은 제가
51번
제일 자중하는 사람 시킬 거야.
52번 제가
52번 제가 할게요.
자중하면 시킬게.
그렇구나. 광고. 저희 지난번 주제가 뭐였더라?
Privacy, 광고,
아, 저 죄송한데 아직도 영상을 못 봐가지고 모르.
쿠키. Oh my God.
저 이번에 reading하면서 최대한 잘 봐볼게요.
쌤이 다 했으면 해석 순서도 해봐요.
그래.
우리 시윤이가 소민이 언니 알려줬어요?
우와. 착하구나.
그런 반응이 나올 줄 몰라.
어디서 맛있는 망고 푸딩 냄새가 나요.
자, 해볼게. 자, 주원 해볼래?
아, 저는 52번.
51번 정소민이 할 거래.
아, 51번, 51번 제가 할게요.
제가 할래요.
자, 이거 이 첫 번째 줄만 해. 그러면 Most web browsers 한 줄.
네, 맞아요.
아니, 얘가 할 건데. 넌 52번. 너는 이건 민시윤이가.
그리고 have에다 두 줄, 그리고 to에다가 뾰괄하고, 그리고 또 for에다가 둥글하고요.
어.
그리고 마지막에 닫고 to부정사는 그 cookies, 아, 마지막에 닫고.
오케이. 자, 여기서 가도 되고요. 나가면 여기서 닫을게요. 쿠키를 비활성한다. Disable 불가능하게 하다. 비활성하다. 뭘 비활성하게 하는데? 쿠키를. 자, 무엇을 위해서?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선생님, 그럼 시험에서 그 privacy에서 바로 그거 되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시윤이 해보세요.
네.
There를 주어 표시해요?
안 해요. Is에 두 줄 하고요. No way에 한 줄 하고요. 꺾쇠 하고요. Ads 닫고 from 중괄호.
여기서 닫을까요?
네.
오케이. 일단 disable이 무슨 뜻이지?
불가능.
비활성화하다. 기능을 못 쓰게 하다. 여기서 기능을 못 쓰게 하다, 비활성화하다. 쿠키는 쿠키였지. 이거 먹는 쿠키였어? 아니면 여러분들의 어떤 정보를 기억하는 그런 창고 같은 그렇지.
정보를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Reading Gate 아이디랑 비밀번호 얘네들 기억한다고 했지. Further privacy. 더 나아간 사생활 보호. 그러니까 추가적인 사생활 보호라고 해석할게. 추가적인 사생활 보호.
아니, 저 52번 cookies 하는 거 맞으면 몇 점 플러스
1점. Security 옵션은 뭐야? 보안 옵션. 보안 선택지. 그래서 보안 옵션이라고 해석하면 돼.
보안 기능 같은.
보안이 뭔지 알지? 지켜주는 거. 자, 해석해볼게.
저요.
윤예지가 해석해봐. 대부분의 웹브라우저. 웹브라우저는 그냥 인터넷 같은 걸 얘기하는 거야. 웹브라우저, 웹브라우저라고 해석하면 돼. 대부분의 웹브라우저는 시작.
대부분의
추가적인 뭘 위해서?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뭘 비활성화하는? 쿠키를 비활성화하는 무슨 옵션?
보안
옵션을 가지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손지유 해석해봐. 하지만
하지만 그것은 모든 웹사이트의 광고를 차단하는 방법은
그렇지. 모든 웹사이트로부터 모든 광고를 차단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얘들아, 우리 웹사이트에 광고 차단할 수 있는 방법 있긴 하지만 아예 광고 못 볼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을까?
돈 내야 돼. 아니요.
들어가자마자 광고 못 보는 기능이 있어?
네. 아니요.
유튜브.
유튜브 프리미엄? 그거 말고. 그럼 유튜브 프리미엄 갔다가 네이버 가게 되면 네이버에 광고 또 있잖아. 그건 어떻게 해야 돼?
아, 그럼 유튜브에서 또 다른 버전이 있던데.
광고를 차단할 수 있는 모든 광고를 차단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 인터넷을 사용하는 한 광고는 피할 수가 없다는 뜻이지. 자, 다시 해석해볼게. 대부분의 웹 브라우저는 문장 맨 들어갑니다. 추가적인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쿠키를 비활성화하는 보안 옵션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still 아직도 방법이 없대요. Still 아직도 어떤 방법이 없어? 모든 웹사이트부터 모든 광고를 블럭 차단할 방법은 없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거 정소민 해보세요.
그 it seems 아무것도 안 하지 않아요?
하는데?
하지.
이젠
어제 제가 할게요.
조용해. 자, 그 다음에
It and seems 두 줄 that에 세모치고 대괄호 하고 users 한 줄 하고 have 두 줄?
have to deal with까지.
Deal. 오, 이걸 맞네.
그 다음에
하고 Along with the internet experience 중괄호 하고 대괄호 닫아요.
along with는 어떻게? Perfect. 얘들아, 우리 소민이 너무 잘하지? 짝짝짝짝짝. 근데 it에 왜 주어 표시를 안 해요?
왜냐하면 밑에 해석 안
가짜라서?
가주어?
한다 써 있어서.
해석을 안 한 거지. 주어 표시는 해야지. 얘들아, 여기서 it은 해석을 안 해. 왜냐면 가짜 주어기 때문이지. 자, 얘들아, 여기서 주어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였냐면요. The users have to deal with advertisement along with the internet experience까지가 주어였어. 자, 주어가 너무 길지. 그래서 가짜 주어를 세우고 진짜 주어를 뒤로 보내버린 거야. 알겠지? 자, along with가 무슨 뜻이야, 얘들아? along with가?
뭐뭐에
따라
뭐뭐와
따라서.
함께.
어, 뭐뭐와 함께. Deal with는 처리해야 된다. 여기서는 뭐라고 쓰이냐면 감수하다, 감수해야 한다. Seems는 뭐뭐인 것 같다라고 해석하면 돼요. 효준아, 해석해볼래?
아니요.
그럼 다혜가 해석해볼래? 인터넷 경험과 함께 시작.
저 인터넷 경험과 함께 유저들이
사용자들이 뭐를
광고를 해야 할 것
감수해야 할 것 같다. 이게 뭔 소리냐면 인터넷을 경험을 하면 광고는 피할 수 없어. 광고는 무조건 감수해야 하는 대상이야. 이 광고를 모두 차단할 수 없기 때문에 광고는 모두 감수해야 되는 대상이야 라는 뜻이야. 다시 해석해볼게. 인터넷 경험과 함께 사용자들은 무엇을? 광고를 감수해야 할 것 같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자, 다 같이 큰 소리 해석하고 마무리할게. 인터넷 경험과 함께 시작. 인터넷 경험과 함께 누가?
유저들이
사용자들은 무엇을 감수해야 될 것 같다?
광고.
광고를 감수해야 할 것 같다. 뒤에서 둘게요.
Teacher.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힘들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오늘 선생님, 오늘 저녁은 뭘 먹어야 할까요?
선배님 많이 힘드실 텐데 도와드릴게요.
네, 자 플러스 1점 해주세요.
제가 추천해줘. 저녁.
<laughs> 얘가 저녁 메뉴 전도사야. 얘가 안성재야?
네.
<laughs>
편의점에서.
리아나, 리안이는 오늘 이행시 할 거잖아. 리안이 저녁 메뉴 추천해줄까?
편의점 갈 거예요.
리안이가 숙제도 안 하고 이행시도 안 하고 수업만 하면 숙제는 어느 때 어디서 해?
튀김. 이 세상
그럼 집에서 해? 안 해? 리안이가 보통은.
어? 어쩌라고?
리안이가 다음 주 월요일에 숙제 또 안 하면
난 근데 어차피 남는 거
다음 주에 갈 거죠.
이행시 강제로 시킨다.
무서워요.
오늘 줌방에서 열심히 해야 한다.
다 팔아.
지금 500번째 얘기하고 있어.
나 지금 돈이 없어.
501번째 얘기하면 또 다른 나의 personality를 볼 수 있을 거야. 아직 못 봤지? 안 보는 게 좋을걸?
무조건 쟤네 편의점 아니야.
자, 다음 해주세요.
단어리스트가 네?
아, 다시 그걸 봐주세요.
단어리스트? Grammar가 있어요?
개념 노트
있어. 저 개념 노트가 없어요.
우리 월요일에 개념 보고
있어요. 한 장 넘겨요. 여기 바로 있지요.
아.
선생님,
왜?
윤수빈's life began with a special charm.
L5에서는 개념 노트 다 개념 노트에다 다 따라 썼는데 지금 L6에서 막 이렇게 되니까 좀 좋아요.
그래. 자, to부정사의 주요 구문. 자, 그런데 요거를 여러분들이 그냥 넘기시는 게 아니라 자기만의 쌈토난 개념 노트 다 바꾸고 계시죠?
네. 아니요.
네.
그대로 뺏기면 돼, 안 돼?
되지 않아요.
안 돼, 안 돼. to부정사의 주요 구문. 우리가 지난 시간에 to 부정사에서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to 부정사는 명사로도 쓸 수가 있고 형용사로도 쓸 수가 있고 부사로도 쓸 수가 있어요. 알겠죠? 자, 그 중에서도 오늘은 too to 용법에 대해서 공부할 거야. 야, too가 어떤 뜻을 가지고 있지?
너무.
TOO, to 두 개, O
너무 뭐뭐.
너무
두 개.
너무?
너무 뭐.
그렇지. 얘는 긍정일까 부정일까?
그죠.
부정.
자, 우리 반에서 누가 제일 슬퍼 보여?
저요.
슬픔이가 누구야?
Sorrow.
누가 슬퍼 보여? 슬픔이라고 적어주세요. 얘는 좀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다.
슬픔이.
넌 슬픔이야.
자, V 하기엔 너무 뭐뭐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그래서 V 할 수가 있다라는 뜻이야, 없다는 뜻이야?
없다.
없다는 뜻.
그렇지.
너무 부족해.
<laughs> 자, 그러면 so that can't일까, so that can일까?
Can.
Can.
그렇지. 자, 그러면 이거를 고칠 수가 있는데 너무 뭐뭐해서 주어가 할 수 없다. can't로 고쳐야 돼요. 자, 과거일 땐 뭐로 고칠까?
Can.
can't일까, couldn't일까?
Couldn't. Couldn't.
Couldn't.
Couldn't.
Couldn't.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수빈이 시작.
수빈
Subin is too busy
Subin is
is too
to take a rest.
too busy to take a rest.
busy to take a rest.
요거는 한수빈일 것 같아? 윤수빈일 것 같아?
한수빈.
<laughs> 자, 수빈 is too busy to take a rest.
누구예요?
자, 수빈이는 휴식을 취하기엔 너무 바쁘대. 그럼 휴식을 취할 수 있다는 뜻이야? 휴식을 취할 수 없다는 뜻이야?
없대요.
없지.
없대요.
그래서 수빈이는 ESC 끝나고도 나랑 오밤중 개강 1시간 더 하고 10시에 하나잖아. 수빈이한테 박수 쳐줄까?
아니요,
와.
후!
아니요. 누구예요?
앞으로 평생 하고 싶다고?
누구예요?
고마워. 자, 그러면 수빈이는 쉴 수가 없다는 뜻이니까 이렇게 고칠 수 있겠네. 수빈 is so busy.
Subin is so busy that she can't take a rest.
그렇지. That. 그렇지. 너무 잘하신다. 민지해.
와.
자, 이제 두 번째 갈게. 형용사 부사 enough to. 얘들아, 형용사 부사 enough to는 무슨 뜻이냐면 enough는 긍정일까 부정일까?
긍정.
Enough는 뭐뭐 할 만큼 충분히란 뜻이니까 얘는 긍정이지.
긍정.
긍정이죠.
그러면 형부를 먼저 써. 형용사 부사를 먼저 쓰고 enough to 부정사. 승우야, enough는 긍정이라고 부정이라고?
긍정이요.
그렇지. Joy. 우리 승유는 항상 즐겁잖아.
밥 주워 조용히.
누가 긍정이 같아?
어,
주원이 긍정이 같지 않아?
아니요.
주헌 이렇게 적어.
전혀요. 그냥 걔 맑는 광이에요.
얘예요.
전 아니에요.
얘 완전 에미스.
어?
오.
뭐라는 거야?
에미스.
오,
잠깐만요.
약간 발음이 좀.
이미스. 아, 이미스.
자, V 할 만큼 충분히 뭐뭐한.
발음이, 발언이 좀.
방금 발음이 좀.
발음이 좀 충분히 뭐뭐한.
네네.
아, 왜요, 왜요, 왜요?
마이너스.
왜요? 뭐가?
아니, 아무 말도 안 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무 말.
자, 그 다음 보세요. 자, 그러면 so that can일까?
아.
so that can't일까?
So that can.
그런 의도로 말하셨던
Can이지. 그러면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네. So 형용사 부사 that 주어 can. 과거형일 때는 could. 자, Jaden.
저 아니에요.
읽어볼까?
어?
Jaden. 요 제이든은 그 김지엽 제이든이야.
네, 저 아니에요. 어,
JAY가 아니잖아. J A 제이든이라고 김지엽 알아?
네. 이요?
누구예요?
몰라요.
정말 귀여워. 나중에 화목반 보면 알 수 있어.
하나도 안 귀여워요, 진짜.
귀여워. 지우 알아?
커다래요.
어떻게 알지, 지우가?
아, 진짜예요.
저 화목반 다녔잖아.
아, 그때 알게 됐어?
L5예요.
아니, 걔 아닌가?
그럼 우리 지민이가 알잖아. 알지?
걔 안 씻어요, 걔.
네.
<laughs>
들어.
자, 얘들아 보세요. Jaden is cute enough to be a model. 야, 제이든은 모델이 될 만큼 충분히 귀엽대.
자동차 아니야.
요거를 바꾸면 그래서 말이 될 수 있다는 뜻인가 없다는 뜻인가?
없다는 뜻.
없어요.
될 수 있다는 뜻이겠지. 그럼 고쳐볼게요. 어떻게 고칠까? Jaden is so cute that 그래서 he can be a model.
Jaden so D can
끝.
근데 cute를 차라리 그냥 아.
이상한 거 말할 뻔했네요.
오, 빨리 얘기해야 자, 그 다음 갈게. 자, Jason was smart. 제이슨은 우리 동산초에 100점짜리 시험지를 가져온 제이슨 이석원이라는 사람이 아주 잘생겼고 키도 크고 인물도 헌칠하지.
제이슨 그 걔 아니에요?
선생님은 J로 이름이 시작하는 분을 좋아하시는구나.
정현우 아니에요, 제이슨?
누구?
정현우요.
J로 이름이 시작하는 분을 좋아하시는구나.
정현우가 누군데?
정현우 그 안경 끼고요.
아, 정현우 아니야.
그 완전 걔 뽀로로 닮은.
제이슨 로이킴인데요, 쌤.
아, 로이킴도 제이슨이야?
네.
아.
아니, 제이슨인가?
자, Jason was smart enough to get a good score. 제이슨은 어떻대, 얘들아?
좋은 성적.
어, 좋은 성적인 만큼 충분히 똑똑하다. 근데 was니까 이거는 과거형이지. 그럼 can 써야 될까? could 써야 될까?
로이킴이 제이슨이야.
얘들아, can 써야 될까? could 써야 될까?
Could.
could 써야겠지? 그럼 이렇게 고칠 수 있겠네. Jason was smart.
So smart 아니에요?
That
그렇지. So smart that 쓰고 he can이니까 he could일까?
could.
He could.
그렇지. 너무 잘하신다.
That
이 남자 황오빠는 이기겠는데?
못 이겨요, 선생님.
황오빠는 제이슨 있어, 근데. 제이슨이랑 제이든 있어. 황오빠 재밌겠지?
그냥 이겨야겠네요.
선생님, 근데 걔가 실수로 시험을 OMR을 다 밀려 써가지고.
우리 제이슨은 그런 사람은 아니라 가지고. 자, Jason was so smart that he could get a good score. 제이슨이 너무 똑똑해서 good score를 받을 수 있었다. 그런데 여기서 지금 was를 썼기 때문에, 과거를 썼기 때문에 can이 아니라 could를 써야 된다는 점. 자, 그 다음에 너무 쉬워요. 4번은 눈 감고도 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런 걸 우리가 의문사라고 하는데.
선생님, 눈 감고 하면은 글을 못 쓰지 않을까요?
관용적 표현이야. 자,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로 바꿔줄 수가 있어. 자, 얘들아, 그러면 무엇을 뭐뭐 할지 여기 뭐가 들어갈까? What. 자, 그 다음에 언제 뭐뭐 할지 뭐라고 들어갈까?
Wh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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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n.
Where?
자, 그 다음에 어디서 뭐뭐 할지 뭐라고 될까?
Where?
Where?
Where. 자, 그 다음에 어떻게
How?
How?
뭐뭐 할지 뭘까?
How?
How?
그렇지! 너무 쉽지?
네.
그
어, 이거 너무 쉽고요. 자, 그러면 I don't know when to go. 난 어디 갈지 모르겠다. 아, 언제 갈지 모르겠다. 집에 언제 갈지 모르겠다.
When I
요거를 고칠 수가 있는데 뭐로 고칠 수 있냐면 I don't know when. 주어 I. should를 고칠 수 있어. Should go home으로 고칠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됩니다.
어?
should로 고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요?
선생님,
아.
지금부터 문제 한번 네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Let's go.
이거 제 입에서 ELC 끝나기 10분 전에 나올 것 같은 말이에요.
그렇구나. 그럼 오늘 영어로 한번 얘기해봐. 한글로 얘기하지 말고.
아,
When I should go home?
그래도 오늘은 여러분들 시험을 꽤 잘 보신 것 같아. 우리 반이 점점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
선생님, 저 플러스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점수 넣어주세요.
예.
선생님, 전 우선은 엄마에 대한 진실을 받은 확정인 것 같아요.
그 전에 나에 대한 진실방부터 해야겠는데?
네?
그럼 너 12.5점이야, 애슐리야.
네.
2시간 동안
아니, 뭘 해야지 또 플러스 점수를 받아요?
내려갈 수도
끝났어요.
Summary 써와. Summary 쓰고 그 뭐시기냐. Reading it 한 번 더 읽어.
지금요?
아니,
어디서요?
다음번에 할 때. 주원아, 이거 플러스 몇 점이야?
저요?
이거 쿠폰 쓴 거.
4점이죠.
한꺼번에 4점 못 쓰는데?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최대 4점까지만 쓸 수 있는데?
네, 최대 4점.
네.
이걸로 4점 쓴다는 뜻이지?
네.
선생님, 저 오늘 시험에 플러스 점수 어떻게
10, 그 별표 한 거 있는데 별표 맞.
이제 끝났어, 소민아.
주부 있잖아. 그거만 맞으면은 그거 11.
선생님, 단순하다 할 때 easy라고 써도 돼요?
Simple!
원래 좀
원래
형님아, 문제 풀어.
7점.
왜?
화목 어때요?
화목? 시장통 중에 시장통이야.
엄청 시끄럽나 보네요.
주원이까지.
콘서트야, 그냥 콘서트.
얘가 화목하고
정윤서 거기서 완전 조용이죠?
우두머리가 되지 않을까요?
정윤서? 정윤서 요새 개그 캐릭터인데?
네?
정윤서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터지는데?
얘가 화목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대형 콘서트 되는 거지.
우두머리, 우두머리.
근데 아까 우리 주원이 거기서 아마 기를 못 필걸? 거기 너무 형님들이 많아서. E로 시작하고 윤으로 끝난 사람이 있는데 거기 대빵 형님이 있거든.
아, 근데 걔보다 정태양이 더 세잖아요.
이게 정윤서한테 갈 거예요.
여러분 채점해도 돼요?
아, 예, 하시죠.
오케이. <laughs> 자, 1번 잭이 너무 피곤해서 뭘 할 수가 없었대?
조깅.
조깅을 할 수가 없었대. 이거 어떻게 고칠까? 어떻게 고칠까?
Is
Jack was so tired that he couldn't go jogging.
Sleeping 안 되겠죠?
네, 안 보여요.
Sleepy요?
아, 그
세번할게요. Jack was 근데 피곤한 거는 tired잖아요.
아,
근데 이렇게 써도 돼요. Too tired to go jogging.
어, too tired라.
오케이, 됐다.
자, 이제 2번 갈게. 야, 클래스 어디 가야 되는지 말해주시겠어요? Could you tell me? 또는 can you tell me?
How to go to Carson.
그렇지. Could you tell me how to go to Crossing? 너무 잘한다.
자, 이제 3번. 이 영화는 내가 이해할 만큼 단순하다. This movie
예.
is
Simple.
so simple 해도 되고 그냥 simple enough
Enough to.
to understand. 근데 내가 이해할 만큼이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for me를 써줘야 돼.
I for me.
아, 안 썼는데.
어디에요?
아,
to부정사 앞에 This movie is simple enough for me to understand.
선생님
이렇게 써도 될게. This movie is so simple that I can understand.
그 easy로 해도 돼요?
그래. 자, 4번. My brother taught me how I should ride a bike. 이건 어떻게 고쳐? How to ride a bike. 다 맞은 사람은 정말 똑똑이 중에 똑똑인 걸로 인정해줄게. 자, 김동현
이게
두 개. 김리안 두 개.
두 개.
김은유 뭐야?
개.
두 개. 자, 김주헌 두 개.
두 개요.
김재민 유지원 세 개.
세 개요.
민지혜
Three.
3. 변진우
두 개요.
손지유 두 개.
개요.
윤예지 이한
세 개.
되게
세 개. 이호준 2.5.
저 2.5개요.
림시윤 장다엘 어?
3개요.
정소민 최승유
세 개요.
다 성공했는데 지금 쓰는 건 무의식이에요.
한수빈 네 개. 오, 잘하네.
선생님 오늘
지환이 세 개 맞은 거지? 오케이, let's go!
교무실 초대, 교무실 초대, 교무실.
예예예예.